이번에는 인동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타리에서 자라는 인동초 줄기를 잘라낸 후 어, 뿌리를 캐다가 화단에 심었습니다. 사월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유월의 모습인데 이제 뿌리를 잡고 줄기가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일 년 후의 오월달의 모습입니다. 자리를 옮겨 심었습니다. 자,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올해는 꽃이 많이 폈습니다. 꽃이 진 후 줄기를 잘라 주었는데 다시 새순이 돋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어, 베란다 실외기 위에다가 어, 화분을 놓고 오 년 키운 모습입니다. 어, 이것은 사월 이일 어, 새순이 돋는 모습입니다. 오월 십사일의 모습인데 어, 꽃봉오리가 여기저기 맺기 시작했습니다. 오월 십구일의 모습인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오월 이십이일에 꽃이 만개하였네요. 꽃이 진 후, 어, 줄기를 잘라주었는데 새순이 나와서 칠월에 다시 개화를 시작합니다. 아, 줄기가 너무 빨리 자라기 때문에, 어, 그때그때 줄기를 잘라주면 새순이 나오는데 새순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꽃이 새로 피곤 합니다. 팔월 달에 가지를 한 번 더 잘라준 모습입니다. 인동초는 겨울에도 일부 잎이 살아서 푸르름을 간직합니다. 그래서 참을인자에 겨울동자 풀초자를 써서 인동초라고 불립니다. 강인한 생명력의 대명사를, 대명사로 상징되지요. 추운 겨울에도 생명력을 간직한, 간직하는 인동초는 예로부터 불멸의 상징으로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신라의 천마총에서 나온 천마도의 외곽에 인동무늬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 문형왕릉에서 나온 왕의 관식에도 인동무늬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어, 죽은 후에 어떤 부활을 염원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 또한 도자기에도 인동무늬가 많이 들어가고, 어, 절의 와당 같은 곳에도 인동무늬가 많이 쓰였습니다. 군사정권에서 수많은 탄압을 이겨내고 대통령이 되어 노벨 평화상까지 수상했던 김대중 대통령을 인동초에 비유하곤 했고요.
인동초는 넝쿨식물입니다. 넓은 울타리가 있다면 본성대로 키우면 좋을 텐데 그런 공간이 없어서 어, 전지해 가면서 화분에다가 키우게 되었습니다. 처음 꽃이 필 때는 흰색으로 피는데 시간이 지나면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인동을 다른 말로는 금은화라고도 합니다. 꽃은 향기가 아주 좋은데 서양에서는 어, 이 향기 때문에 허니서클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꽃을 꽃차에도 활용하기도 하고 각종 음식에도 활용하고 어, 맹장염 같은 질병을 치료하는 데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하, 아주 흔한 식물인 인동초는 우리 조상들에게 아주 유용했던 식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인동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